네, 안녕하세요. 굿파트너스 기업성장연구소 김준영입니다. 오월달 종합소득세 신고 잘 마치셨습니까? 제 주변 지인들 몇 분께서 세금을 많이 냈다고 행복한 불만들을 많이 토로를 하시던데, 오늘은 개인투자조합을 통한 종합소득세 절세하는 방법 두 가지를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개인투자조합은 잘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. 개인투자조합은 지피와 엘피가 최소 일억 이상의 출자금을 모아서 중기청에 등록 후 투자하는 사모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개인투자조합을 어떻게 활용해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삼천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, 그리고 삼천에서 오천만 원까지는 칠십 퍼센트, 오천만 원 이상까지는 삼십 퍼센트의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금액이 크면 클수록 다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본인 소득의 오십 퍼센트의 한계가 정해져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개인투자조합을 어떻게 활용하냐? 첫 번째로는 가족법인을 활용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습니다. 소득률이 가장 높은 병의원 원장님들 또한 전문 직군들이 가족법인을 설립해서 개인투자조합을 통한 투자 후 벤처 인증을 만들어서 소득공제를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문 개인 투자자 또는 엑셀러레이터 등을 통한 개인투자조합에 투자를 해서 소득공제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경우에는 내가 알지 못하는 회사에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전문 투자자들이 어떤 회사에 투자를 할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정보를 얻고 진행하시는 것들이 방법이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투자를 했을 때 소득공제뿐만 아니라 삼 년 만기 전환사채를 했을 경우 매년 일정 수준의 이자를 받을 수가 있고, 또한 삼 년 이후에 이 채권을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실질적인 투자를 통한 투자 수익을 얻고 exit도 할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저희 굿파트너스에서도 유망한 그런 창업 기업들을 컨택을 하고 있고, 그런 기업들에게 개인투자조합을 통한 투자와 민간투자연계형 융자를 또 진행해드릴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소득공제라든가 절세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굿파트너스로 연락 주시면 또 자세하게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